그대로 눈을 감습니다. 최대한 깊게 숨 들여 마시면서 내 몸을 팽창. 잠시 멈췄다 입으로 내쉬면서 이완. 한 번 더 최대한 깊게 숨 들여 마시고 잠시 멈췄다 입으로 내쉬면서 이완. 한 번 더 최대한 깊게 숨 들여 마시고 잠시 멈췄다 입으로 내쉬면서 이완. 편안하게 호흡을 합니다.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천천히 훑어내려가며 나의 몸을 이완을 합니다. 나의 발바닥이 지면에 닿은 느낌도 알아차리고 나의 정수리의 위치도 알아차립니다. 지금 나는 여기에 앉아 있습니다. 종교에 관한 이야기를 하다가 의견이 충돌되었거나 또는 정치 이야기를 하다가 의견이 충돌되었을 때 또는 내가 낸 의견이나 나의 생각을 다른 사람들이 틀렸다고 지적을 하였을 때 그때를 떠올려 봅니다. 이제 그때의 상황을 표현해 봅니다. 언제 누구와 어디에서 무슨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지를 간단하게 표현합니다. 내가 틀리다라는 것을 지적받았거나 또는 나와 다른 의견에 대해 내가 옳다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 내가 했던 말이나 행동을 표현해 봅니다. 그리고 내가 옳다라는 느낌, 그 저항의 느낌을 십 점 척도로 표현을 합니다.
내가 옳아, 나는 틀리지 않아 라는 숨은 지도가 내 몸의 어디에서 느껴지나요? 가장 강하게 느껴지는 그 한 곳을 찾아봅니다. 그곳에서 느껴지는 에너지의 형태와 에너지의 성질을 표현해 봅니다. 둥근지 네모인지, 팽창하는지 수축인지, 따뜻한지 차가운지, 가벼운지 무거운지에 대한 성질입니다. 이제 그곳의 에너지를 색으로 표현한다면 어떤 색으로 느껴지시나요? 향기로 표현한다면, 냄새로 표현한다면 또 어떠한 냄새나 향기일까요? 그때 내가 느끼던 감정은 무엇인가요? 그리고 다시 그때가 되었다 생각하고 내가 했었을 생각을 표현해 봅니다. 이제 처음에 어떠한 대화를 나누며 나는 어떠한 말을 하고 있고 그때의 에너지가 내 몸에 어디에서 느껴지며 그 에너지의 형태와 색깔, 향기, 또 감정과 그때 썼을 생각을 온전하게 주관적 체험의 상태로 느껴봅니다. 그리고 마법적 전통의 부분이라고 꼬리를 붙입니다. 나는 나의 가치관이, 나의 신념이 절대적으로 옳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입니다.
이제 주관적 체험의 자리를 저 멀리 화면으로 보내고 관찰자의 자리를 만들어 주관적 체험을 하고 있는 나를 바라봅니다. 내가 옳아야만 하는 욕망, 나는 절대적으로 틀릴 수 없다는 그 욕망, 그 욕망의 고착과 해리된 정도를 십 점 척도로 표현을 합니다. 그 알아차림 후 내 몸의 느낌의 변화를 관찰하고 표현합니다. 지금 이 순간 고착이나 해리를 극복하기 위한 자원이 무엇인지 단어나 문장으로 표현을 합니다. 그 단어나 문장을 어디에 심고 싶으신가요? 그 자원이 되는 문장을 그곳에 심은 뒤 내 몸의 느낌의 변화와 감정을 알아차립니다. 변화된 지금의 확장된 이 상태를 유지하며 다시 처음에 내가 옳아, 나는 절대로 틀리지 않아 라고 이야기했던 그 순간으로 들어갑니다. 그때 나는 어떠한 행동을 하고 있는지, 어떻게 행동이 변화되는지 알아차립니다. 변화된 행동을 하는 그때 나는 어떠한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그리고 그 행동 뒤에, 생각 뒤에 흐르는 나의 감정은 무엇일까요?
나의 몸의 느낌에 집중을 하며 변화된 내 몸의 느낌도 알아차립니다. 지금 느끼고 있는 주관적 체험의 상태를 다시 화면 속으로 이동을 시키고 관찰자의 자리를 만들고 주관적 체험을 하고 있는 나를 바라보며 고착이나 해리가 해소된 정도를 표현합니다. 알아차림 후 내 몸의 느낌의 변화를 표현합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필요한 자원이 무엇인지 생각하고 그 자원을 단어나 문장으로 표현합니다. 그 자원을 내 몸에 어디에 심고 싶으신가요? 그 자원이 되는 문장을 내 몸에 심은 뒤 내 몸의 느낌의 변화와 감정의 변화를 관찰합니다. 변화된 이 몸의 느낌을 유지하며 두 번째 주관적 체험의 순간으로 들어가 또 나의 행동이 어떻게 변화하는지 살펴봅니다. 나의 생각은 또 어떻게 변화하였나요? 생각의 변화와 함께 감정의 변화도 관찰합니다. 몸의 느낌은 또 어떻게 변화하고 있나요?
이 주관적 체험의 상태를 다시 화면 속으로 멀리 보내고 관찰자의 자리를 만들고 주관적 체험을 하는 나를 바라봅니다. 고착이나 해리가 어느 정도로 해소되었는지 또 표현해 봅니다. 자각과 함께 내 몸의 느낌의 변화도 표현합니다. 깊게 호흡을 하며 순수의식의 자리를 자각하며 이 과정을 다시 생각하면서 알아차린 내용을 적어봅니다. 그동안 나는 내가 옳다, 나는 절대로 틀리지 않아 라는 사 단계의 숨은 지도가 주로 내 삶에서 언제 발현이 되었고 또 내 삶에 어떠한 영향이 미쳤는지 통찰한 내용을 적어봅니다. 이제 확장된 나의 에너지를 아랫배 하단전으로 수렴을 하시고 하단전에 기가 모이는 그 느낌을 알아차립니다. 얼굴에 환한 미소를 지으시고 그 미소의 빛을 팔을 거쳐 손, 손가락 끝까지 가슴과 배, 양쪽 엉덩이, 허벅지, 종아리, 발, 발가락 끝까지 확장을 합니다.
밝게 빛나는 나의 몸, 가벼운 나의 몸을 느껴봅니다. 내 몸과 마음과 영혼은 날마다 조금씩 밝고 맑고 강하게 변하여져 가고 있다. 천천히 기지개를 켜면서 외부의식으로 나오십시오.